예전에는 한방병원에서 암을 치료한다 해서 뭐 한약이라든가 뭐 뜸이라든가 이제 이런 식으로 치료를 한방 쪽으로만 병행을 했습니다. 치료를. 그런데 요새는 양한방 협진으로 양방 치료도 같이 병행을 하고, 면역 주사라든가 또 고주파 치료라든가 이제 그런 것도 병행을 하고, 또 한방으로 어 한약이라든가 또 약침이라든가 또 뭐 자하거 약침, 또 한방 침 이런 걸로 서로 상호 호환을 통해서 환자분들의 면역력을 증강시키고 어, 암세포가 더 자라지 않게 해주는 역할을 어, 한방병원들이 요즘에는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한방병원에서 암치료는 단순히 이제 어, 한방적인 요법뿐만 아니라 양한방을 같이 병행해서 우리 환자분들이 치료하고 빨리 회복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그런 식의 치료를 어, 지향하고 어, 그렇게 하고 있는 병원들을 찾아서 치료를 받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